그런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냥 이런 남자는 걸러야 돼요. 그냥 내 인생까지 구덩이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되게 조심해야겠다.
아, 그럼요. 사람이길 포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표님, 결혼 커밍아웃 하셨잖아요.
네. 네.
대표님 결혼 잘 하셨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백 점 만점에 그래도 한 팔십 점이면 잘한 거 아닐까요?
백 점인 남자랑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만나기는 쉽지 않죠. 아니, 여자들이 백 퍼센트 완벽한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게 그게 좀 오바예요. 그냥 한 팔십 점만 돼도 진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 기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도 선택을 해서 살고 있는 유부녀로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몇 년 차세요?
저는 지금 이제 거의 오 년 차 됐죠.
야, 근데 진짜 이제 대표님이 커밍아웃해서 그런 건데 대표도 결혼 백 점짜리 남자랑 결혼
네. 아우, 못해, 못해. 뭐 저기 전지현도 남편 백 퍼센트 만족하냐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얘기할 거예요.
세상에 백 점짜리 남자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 백 점짜리 여자도 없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아, 나는 이제 좀 드문 경우고요. <laughs> 언니가 뭐 결혼도 밝힌 김에 정말 괜찮은 남자인지 확인하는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정말 내 가족, 내 아내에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남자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자기 부모한테 못하는 사람은 와이프한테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가족한테 하는 거를 보면 어느 정도 자기 엄마한테 잘하는 사람은 사실 장모한테도 잘하거든요. 똑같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내 엄마한테 잘하면 시엄마한테도 잘해. 그렇기 때문에 내 가족에 대한 끔찍함, 소중함을 잘 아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대표님 기본적으로 원래 자기 가족한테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남자들 보면 저도 뭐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이 있으면 정말 무뚝뚝한 남자도 있고 아내가 아프든 뭐하든 신경도 안 쓰는 남자들도 많고요. 왜 이런 거 있어요. 예전에 저희 빌딩 진영쌤이 나오셔서 이제 두 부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 두 부부를 보면 정말 서로를 끔찍히 여기고 자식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서은옥 마스터가 와이프가 영순인 거야. 뭐든지 뭐 할 때 와이프의 의견을 존중하고 와이프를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의 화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여자는 자존감이 높아지고 남편에 대한 사랑도 커지고 그렇다 보니까 서로 존중할 수밖에 없어. 남자가 너무 잘하니까 여자도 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대표님의 사장님, 남편분은 어떠신가요?
네. 저희 남편분은 착하고 일단 제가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no를 한 적이 없어요. 어, 그냥 해봐. 자기가 하는 거면은 나는 뭐 믿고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제 의견에 존중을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좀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는 게 가정에서 또 내조를 <laughs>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오, 남편분이 내조를 해주세요?
뭐 남편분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도 찍고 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남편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니까 밖에 나와서도 제가 편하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거 맨날 뭐 하는 말이지만 가정 환경입니다. 돈이 많고 없고를 떠나서 가족 구성원들이 얼마나 끈끈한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 친 가깝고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밝은 가정 환경에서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친구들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꼬인 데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십 대가 되면 다 독립을 해서 따로 사는데 그게 큰 영향이 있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부모님의 사이가 끈끈이 둘이 좋아버리면 오히려 그 밑에 있는 자식들이 그거를 보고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되물려 받아서 와이프한테도 똑같이 잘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 시아버지 같은 경우는 설거지를 되게 잘 도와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신랑도 밥 먹고 나면 설거지를 되게 잘 도와줘요. 근데 그거는 아버님을 보고 그렇게 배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저도 제가 이렇게 육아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지만 집에서 남편이 같이 가사일도 도와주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야. 습관이야, 습관. 그렇기 때문에 가정 환경이 되게 중요한 거야. 뭘 보고 자랐는지, 아버지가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우리 신랑의 현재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살아본 사람으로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정 환경은 무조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남편네 가정이 부자야. 근데 아버지가 되게 폭언을 하고 권위적이고 이제 가정이 화목하지가 않아.
응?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그 남편도 분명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뭔가 기가 죽어 있거나 아니면 똑같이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저는 그게 영향을 간다고 생각해요. 똑같이 폭력과 폭언을 하지 않더라도 남편이 자존감이 많이 낮아 있지 않을까요? 그런 가정에서 자랐으면.
근데 그 대신 남편이 그런 걸 보고 자라고 스트레스를 받- 받기 때문에 내 아내한테 잘할 수 있잖아.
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주눅 들어 있거나 기가 죽어 있거나 이런 어두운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죠.
아,
그게 내재되어 있는 거죠. 살면서 그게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해요.
지금 당장은 안 나오더라도.
그렇죠. 숨길 수가 없거든요. 세 번째는 고마움과 미안함에 인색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표현을 잘하는 남자.
남자들 요즘 표현 다 잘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되게 무뚝뚝한 남자도 많고요. 말이 없다 보니까 서로의 속마음을 몰라서 답답해하는 저는 친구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대화가 없는 거야. 대화할 줄 모르니까 남편이 와서 그냥 밥만 먹고 방 안에서 게임만 하고 있는 거야. 방 안에서 혼자 넷플릭스만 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의 친구는 아, 정말 살기 싫다. 그리고 뭐가 쌓인 게 있으니까 매일 밤마다 이제 뭐 반주 삼아서 술을 마셔버린다거나 와이프랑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뭐가 잘못됐을 때 오빠 나 이거에 대해서 서운해라고 얘기하면 그래서 뭐 어쩌라고.
결혼을 왜 한 거야?
그러니까요. 그건 못 사는 거예요. 근데 뭔가 내가 남편한테 해줬을 때 되게 고마워할 줄 알고 그거를 표현해줘. 어, 고마워. 항상 뭔가를 잘못했을 때도 미안해. 이런 표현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아무래도 말을 안 하면 모르잖아. 대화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런 거를 무조건 해줘야지 가정생활이 평온하고 결혼생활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 안 하면 절대 몰라요, 사람은. 이런 거에 인색하지 않는 거는 위에 가정환경하고 좀 섞여 있는 거긴 해요. 어렸을 때 대화가 잘 되고 고마움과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주 했던 가정에서 자란 분들은 이게 어색하지가 않아. 그래서 결혼해서도 그거를 그냥 서스럼 없이 하는데 굉장히 이제 말이 없고 폭력적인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하기는 서투르죠. 사람이 환경에 지배받잖아요. 그런 환경에서 자라고 보고 배워야지 그걸 똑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렸을 때 가정 환경하고 되게 좀 맞먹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까 말한 이 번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어, 완전히 딱 그렇게 연관하니까 진짜 이게 가정환경이 중요하다는 게
어. 어, 너무 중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술과 여자, 도박에 중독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인생 망하는 거죠. 저 아는 지인도 지금 도박에 빠져가지고 빚쟁이들한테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대부업체에서 뭐 진짜 몇십억 정도는 아니더라도 십억 넘게 돈을 빌려가면서 지금 돌려막기 하는 친구도 봤고요. 그 친구는 아직 결혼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남자랑 살면 어떡해. 인생 종치는 거죠. 보고 있죠. 그리고 술 중독되는 거잖아. 여자 바람 이것도 중독이야. 그렇기 때문에 습관을 아예 안 들여야 되고 멀리 해야 되는데 그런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냥 이런 남자는 걸러야 돼요. 그냥 내 인생까지 구덩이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되게 조심해야겠다.
아, 그럼요. 사람이길 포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담배는 빠져있네요.
담배는 뭐 피웠다가 끊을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자기가 절제력만 있으면 요거는 조금 컨트롤이 가능하잖아. 근데 예를 들어 뭐 마약이나 이런 거는 컨트롤 불가능하잖아요. 인간을 지배해버리는 이런 것들에 빠져들면 안 된다는 거죠. 중독되는 거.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아, 되게 중요하겠다.
엄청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주변의 친구들과 지인을 꼭 확인해야 하는 거. 저도 신랑하고 결혼할 때 주변 지인분들을 좀 많이 만났는데 굉장히 좀 결이 괜찮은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제가 봤을 때. 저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보잖아요. 왜 딱 봤을 때 느낌에 약간 좀 양아치 같거나 아니면 좀 뭐 너무 계산적이거나 이런 분들도 주변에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만났을 때 좀 사람 결이 참 차분하고 법 없이도 좀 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분들이 많이 옆에 있더라고요. 그게 제가 결혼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해요.
아, 진짜요?
예, 그리고 시부모님도 너무 좋으셨고 시부모님이 아예 그냥 관여를 안 하세요. 그냥 아예 너는 너길 살아라 해서 이제 독립적으로 좀 키우셨더라고요. 그런 주변의 지인들, 부모님도 포함이 되고 친구들도 포함이 되고 주변에 같이 어울리는 친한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가끔 남자들 중에 내향적이거나 그래서 친구 없는 남자들도 있잖아요.
음. 그런 친구들은 결혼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아. 사실 나한테만 올인할 수 있으니까. 근데 너무 내향적이라서 진짜 주변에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그런 사람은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제가 아는 분은 그 도박 때문에 주변에 지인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 이 또 동료들마저 다 다.
다 떠나더라고요.
아.
왜냐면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도박 얘기긴 하지만 엄마 아빠가 다 포기를 할 정도로 가족들의 돈을 몽땅 갖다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없었던 거야. 주변에 지인이 한 명도 없다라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대표님, 많은 회원분들이 찾아오시잖아요.
네. 그럼요.
그 여자분들께서 정말 다양한 남자들의 조건을 얘기하겠지만 이것만 놓치면 안 돼요 언니라고 하는 언니 혹시 있을까 싶어서요.
뭐 남자들의 경제적 수준이나 또 그 사람의 외모나 이런 걸 제외하고 정말 여자들이 놓치고 싶지 않은 남자들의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나의 자존감을 높이 올려주는 남자입니다.
그럼 스펙이 좋은 남자인가요?
뭐 스펙이 좋으면서 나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남자면 좋겠지만 그런 외적인 조건 외에 마음적으로, 왜 여자들은 사실 자존감이 높은 여자들이 사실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이 좀 낮아 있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잖아요. 근데 옆에서 뭐 너 예쁘다라는 말 한마디의 칭찬이라도 여자들은 그 말 한마디 듣기 되게 좋아하죠. 그런 식으로 옆에서 내 남자친구가 혹은 내 남자가 나의 자존감을 키워줄 수 있는 좋은 말들을 해주면 아무래도 자신감이 좀 뿜뿜하죠. 그리고 듬직해 보이고 남자가.
스펙적인 돈이 문제가 아니라 여친의 자존감 올려주는 남자들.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아기 다루듯이 하는 거야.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멋지다고 칭찬해주고, 예쁘다고 칭찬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낮아있는 자존감이 좀 올라가거든요. 내가 이 남자를 만나면서 자신감이 생겼어요 라는 말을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랑받는 기분, 그것도 자존감의 또 일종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남자들은 오히려 여자 자존감을 올려주면서 본인 자존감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응? 이제 그런 여자는 만나면 안 될 여자지. <laughs> 자존감을 높여줬을 때 나도 같이 자존감이 높아져야 되는 여자와 남자를 동시에 만나야 되는 거고요. 내가 이 여자의 자존감을 높여주면서 이 여자가 반대로 자존감이 높아졌다고 나를 막 무시하거나 이런 여자는 인성이 별로인 여자겠죠. 그런 여자는 피해야 되는 여자고요. 왜 남자들 중에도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는 여자친구가 웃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그 여자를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성향 자체가 그런 분일 수도 있지만 여자 자체를 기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느끼는 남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남자를 여자들은 상당히 선호하죠. 한마디로 이런 남자들은 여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지지해주는 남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또 남자가 너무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자존감을 높여준다고 이거를 또 악이용하는 여자들도 있어요. 내가 공주인 마냥. 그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모든 건 당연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어떤 상황에서든 차분한 남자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성격적인 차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어떻게 보면 좀 냉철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또 내가 뭐 살다 보면은 흥분할 일도 생기고 화나는 일도 생기잖아요. 그럴 때 능수능란하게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는 건데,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 판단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남자에 있어서 여자들은 굉장히 환호하고 멋있게 생각해요.
한마디로 기댈 수 있고 내가 좀 힘들 때 의지될 수 있는 그런 남자가 같겠네요.
왜냐면 피디님들도 뭐 여자가 시시때때로 감정이 변하거나 화났을 때 막 소리를 지르거나 이런 거 보면 어때요? 있던 정도 떨어지죠.
어, 너무 싫죠.
근데 어떠한 상황에 있었을 때 그거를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판단되는 여자들은 어때요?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가 한결같고 차분하고 듬직한 스타일일수록 여자분들은 마음이 더 끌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은 회원 중에서도 이런 차분하고 이성적인 남자들이 있어서 예.
있어요, 있어요. 남자분이 그냥 일반 회사원이었는데 여자분하고 만나면서 미래에 대한 설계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결혼을 해서 몇 년 안에는 어떻게 할 거고 아이를 낳았을 때는 어떻게 할 건데, 이걸 뭐 만나자마자 얘기한 건 아니고 사귀면서 그런 인생 계획에 대해서 이제 차분하게 얘기를 하고 중요한 얘기들을 나누다 보니까 아, 나는 이 남자한테 정말 내 인생을 맡겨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해요.
대표님, 세 번째는 어떤 건가요?
세 번째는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입니다.
말을 이쁘게 어떻게 이쁘게 한 건가요?
남자들 중에서도 비아냥거리고 약간 부정적이고 빌빌 꼬는 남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항상 뭐 감사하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거나 배려하는 말투 있잖아. 그리고 말씨가 예쁜 사람이 있어요. 연예인으로 따지면 누가 있지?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이?
오마이걸 효정이요.
아니, 남자. <laughs>
옛날에 에릭남이 약간 이런 걸로 썼었죠. 에릭 옛날에 예.
에릭남. 에릭남이 누구야? <laughs> 미안해. <laughs> 왜 얼마 전에 끝난 더 글로리에서 이도현 씨 되게 멋있잖아. 얼굴도 멋있는데 나 말도 너무 그 극중에서 예쁘게 하잖아. 상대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말을 너무 많이 해서 긍정 언어를 되게 많이 쓰죠. 본인은 아픔을 간직했지만 상대방한테는 그런 느낌을 주는 남자를 찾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런 예쁜 말을 하는 남자들을 여자는 선호해. 왜냐면 말이라는 거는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래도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이 다 쏟아져 나오는 언어기 때문에 말을 예쁘게 한다라는 건 마음이 또 예쁘다라는 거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그리고 뭔가 공감해주고 소통 능력이 좀 좋은 남자들이 있어요. 그런 남자들을 여자들은 굉장히 선호하죠. 그리고 이렇게 교제하다 보면 나하고 의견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 그렇다고 상대방을 막 비난하거나 딱 잘라서 얘기하면 진짜 여자들도 여기서 자존감 완전 무너지거든요.
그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아, 그랬구나. 네 생각은 이러구나. 어, 나도 네 생각 존중해.
라는 말 한마디면 여자들은 사르르 녹거든요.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 존중해주고 그거를 배려할 줄 아는 남자들을 여자는 정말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명심하셔야 돼요. 남자분들은 같은 말이라도 뉘앙스와 말투에 따라서 정말 여자가 받아들이는 게 다르거든요. 항상 부드럽고 친절한 말투를 쓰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가치관과 뚜렷한 목표의식이 있는 남자를 여자들은 정말 선호합니다. 제 회원 중에 다들 뭐 스펙이 다 좋은 남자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정말 스펙이 열악하신 남자분도 있는데 결혼하신 이유를 들어봤어요. 남자의 그 야무짐, 그리고 왜 정신이 건강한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삶에 있어서 가치관이 굉장히 뚜렷하고 목표의식이 뚜렷해서 분명 이 남자는 나를 고생을 덜 시키고 진짜 밥 굶게 하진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결혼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결혼한 지 지금 제가 알기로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집도 사고요. 정말 잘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은 그런 건강함을 보는 것 같아. 왜 그런 남자 있잖아요. 요새는 평생 직장이 없다 보니까 진짜 직장 다니다가 내가 하루아침에 잘려 무직자가 될 수 있잖아. 그럴 때 내 처자식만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먹여 살릴 만한 그런 남자, 그런 정신이 든 남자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그 여자분은 본 거죠. 그래서 다른 점은 좀 이 남자가 부족할지 몰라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자는 결혼을 결정적으로 결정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여자들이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은 남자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과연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는 남자분들은 나는 어느 유형에 속할까? 한 번쯤 나는 고민을 해볼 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직업, 연봉 같은 스펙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